우리가 살면서 수없이 지나쳐간 공간들, 그때는 당연히 그 자리에 있었지만 시간이 지난 지금은 그곳에서 사라져버린 공간들. 하지만 누군가의 기억 속에는 영원히 남아있을 그곳, 그곳을 지금 만나러 갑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낭만극장을 운영하고 있는 낭만극장 대표 김승호입니다. 저희 그 천안 낭만극장은 충청도 유일의 실버극장으로 어르신들을 위한 고전영화, 그리고 독립영화, 그리고 예술영화 등을 상영하고 있는 실버 전용 극장입니다. 구십일 년도에는 브로드웨이 극장이라고 일반 상영관이었습니다. 그때 당시 유행했었던 타이타닉도 이런 데서 다 상영했었고, 예, 그냥 일반 극장이었다가 아이엠에프가 터지고 나서 사정이 안 좋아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대표님들 손에 거치다가 이천십육 년도에 이제 실버 극장으로 이제 바뀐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계기라면은 처음에 제가 카페에 놀러 갔었는데 그때 그 어르신을 데리고 오신 손님분들이 옆에 앉았어요. 그래서 가만히 이제 커피 마시면서 옆에서 하시는 말씀을 들었는데, 내가 너희들 아니면 언제 이런 곳에 와보냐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문득 어르신들은 그러면 평소에 뭐 하고 다니실까, 어떤 문화를 즐기실까라고 생각을 하던 중에 이런 극장이 있고 이런 문화가 있다라는 걸 알게 돼서, 그래서 아, 이거를 내가 좀 좋은 취지로 극장을 운영해보면 좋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극장을 운영하게 됐습니다. 천안에 이번 십이월 달에 너무 급격하게 코로나 환자들이 많이 늘어서 방역 차원에서도 그렇고 좋은 뜻으로 하는 건데 환자가 발생하면 안 되니까 십이월 달 동안은 아예 그냥 휴관을 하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사실 뭐 그 부분은 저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이 다 힘드실 것 같아요. 다 마찬가지 상황일 것 같은데, 그래도 영화 상영 쪽에서는 아무래도 손님이 줄어든 게 이제 많이 체감이 되고, 그래서 그런 쪽보다는 대관이라든가 다른 문화기획을 제가 다른 곳이랑 이제 콜라보를 해서 그런 쪽으로 좀 수입을 얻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제가 이제 영화를 상영하는 것들을 그냥 온전하게 일단 영화를 상영을 하고 싶고, 그리고 이제 다른 뭐 카페라든가 아니면 다른 이제 장소에서도 어르신들을 위해서 이제 제가 영화를 들고 가서 또 영화를 상영하는 그런 것을 좀 많이 기획을 하고 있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어, 러시안 나잇이라고 해서 이제 외국 친구들도 극장에서 영화를 볼 수 있게끔 그 나라 자막이라든가 그 나라 고유의 영화를 저희가 틀어주는 걸 제가 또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아는 마술사분하고 저희 극장 활용해서 마술이라든가 또는 다른 연극 이런 것도 한번 활용을 해볼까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이런 극장이 있었다라는 걸 제가 몰랐을 때 혼자서 유튜브에서도 이제 예전 고전 영화나 명작들 찾아서 보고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때 혼자 침대에서 그렇게 유튜브로 옛날 고전 영화들, 흑백 영화들 찾아보면서 생각을 했던 게, 아, 이런 예전 고전 영화들을 극장에서 볼 수 있으면 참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꿈을 이뤘습니다. 전직 이제 교장 선생님이셨는데 이제 은퇴하시고 이제 항상 그렇게 와이프분 손을 꼭 잡고 <laughs> 영화를 같이 즐기시고 나오시면서 항상 제 걱정도 해주시고 정말 좋은 영화 잘 봤다, 다음 영화도 기대된다 라고 항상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그 부부 어르신들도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 저희 충청 유일의 실버 극장인 저희 천안 낭만극장이 코로나가 끝나고 화려하게 부활을 해서 다시금 이 백칠십 석이 꽉 차서 이 영화를 보시는 모든 분들이 저희 고전 영화, 그리고 예술 영화, 그리고 독립 영화까지 이 백칠십 분 모두가 다 좋은 영화 그리고 좋은 감명 받으시고 문화적으로서 좀 여유로움을 갖는 날이 오기를 희망합니다.